포군인, 자네의 임무는 무엇인가?
제 임무는 brainrot을 막는 것입니다. 근데 어떻게 막아요?
이런 한심한 초보곰돌이 같으니라고!
뭐라고?
괴생명체로 막으면 될 것 아닌가?
괴생명체 씨앗 사세요.
예, 이 강낭콩 같은 녀석 하나 주십시오.
얘 제일 싸구려 하나요?
아니 저기요, 그냥 기본 씨앗이라고 말을.
뭐하나! 곧 brainrot의 군단이 몰려온다고!
예, 얼른 심겠습니다. 자, 여기
조심하게! 어떤 끔찍한 괴생명체가 튀어나올지 몰라.
나왔다. 짱 귀여운 거. 뭐야, 어디 공격하는 거야? 뭐야? 에, 브레인롯 언제 나왔어?
이건 너 같은 초보한테 어울리는 누비니 바나니군.
누비니 바나니가 아니고 누비니 피자니니 아니에요?
뭐하나 방금 잡은 brainrot을 배치해서 돈을 벌어야지.
1초에 2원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난 부자다.
안심하지 말게. 지금 저쪽에서 오고 있는 건 리릴리 라릴라야.
걱정 마십시오. 우리 애기 선인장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이런 릴릴리 라릴라 정도는.
응?
잠깐만, 뒤에 오랑구티니 바나나 아나나시니 왜 이렇게 빨라? 안돼, 천천히 와요 얘들아.
포위병!
브레인롯에게 침략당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멸망하고 말 거예요. 안돼, 몸으로 막아. 비비스로도 막아. 안돼, 안돼. 어딜 때리는 거야? 이 녀석을 때려야지.
포위병!
거의 다 잡았는데 안돼.
포!
뭐야?
걱정 마라. 침략당해도 아무 일도 없으니.
그럼 우린 뭐하러 받고 있는 거야?
더 강력하고 큰 brainrot을 잡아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지.
돈을 벌기 위해서 저라는 가녀린 곰돌이를 혹사시키고 있는 것이군요. 타키악마님.
<clears throat> 우리의 목표는?
돈을 버는 것이겠죠.
아니,
아니, 약간 돈을 버는 거라며!
그 녀석들을 잡는 것이다.
그 녀석들이요?
레어를 넘어 전설을 넘어 신화.
Rare brainrot? 넘어? 전설 브레인롯? 넘어? 신화를 넘어?
아니, 신화가 끝이다.
쳇, 여기에다가 딸기 심어야지.
자네 지금 여기 놀러왔나?
예?
놀러왔냐고?
놀러 온 거 맞는데요?
뭐?
브레인롯 식물로 막기 하면서 노는 거 맞는데.
그런 마음가짐으로 신화를 절대 잡을 수 없어.
근데 안 잡아도 아무 일도 없다면서요.
아니 포, 그래도 잡으려고는 해야지.
아, 그래? 알았어. 그 녀석들 꼭 잡고 말겠어. 부모님의 원수.
아이, 그 정도까지는.
교관님, 식물을 5마리나 심었더니 brainrot들이 상대도 안 됩니다.
그래! 고작 햇병아리들만 잡아놓고 자만하지 마라.
하지만 한 마리도 넘어오지 못하는군요. 하지만 난 최선을 다하는 곰돌이. 자, 이 녀석을 빼고 훨씬 더 좋은 식물을 심어주도록 하지.
뺀다고? 그렇.
다음을 대비하기 위해 좀 더 센 녀석들로 싹 다 바꿔야지. 다 팔아버려야지.
잠깐만, 저기 오는 저 녀석은 설마? 무려 전설급의 브로발로니 룰리롤리!
아, 잠깐만요. 아, 나 아직 내 호두 아직 안 자랐고 새로운 식물들도 안 심었는데.
포위병, 고작 그 정도로 택도 없다네.
어?
이 녀석의 체력이 보이나?
아니 뭐야, 전혀 안 달고 그냥 통과해버리잖아. 아, 전설 하나 더 왔네. 맙소사.
이것이 바로 전설 등급.
그렇다면 신화는 도대체? 안 되겠어. 좀 더 돈을 잘 버는 녀석들로 싹 다 교체해야겠어. 밤비니 크로스티니 나와. 그리고 바나니타 들어가.
포위병!
예.
여기 그 녀석이 왔어!
어? 그 녀석? 자, 어디 보자.
빨리 오게!
신화? 헐.
자,
아, 뭐야, 하나도 안 달잖아. 이런 걸 어떻게 잡어? 아무것도 못하고 쳐다만 봐야 되나?
너 노래라도 부르게.
옐로우 베어 밸리에 있어 노란 곰과 이빨이 날카로운 상어 후.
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. 잘 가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이제 알겠나? 신화의 무서움을.
신화 같은 거 잡으면은 막 1초에 막 몇만 원씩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?
잡아본 사람이 없어서 전혀 모르겠군.
자, 그럼 오늘 한번 알아봐야겠군요.
자네 설마?
내 안에 무언가가 불타오른다.
뭐지 이건? 포 가슴에서 뭔가 빨갛게 불타오르고 있어.
그래픽 버그 같은데?
아하.
엄청난 결단.
어?
여기 있는 식물들을 싹 다 뽑아버려.
뭐라고?
뽑아버려. 뽑아버려. 뽑아버려.
포위병 뭐하는 건가?
그리고 이 식물들을 싹 다 팔아버려.
설마 답이 안 나올 때 쓰는 필살기! 다 팔고 접습니다.
잘 보십시오. 현질의 힘!
설명하도록 하지. 포의 필살기 현질의 힘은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곧 추석 용돈이 들어온다고 착각할 때만 사용할 수 있...
착각 아니거든. 준다고 했거든. 진짜 추석 용돈 탈탈 털어가지고 다 심었다.
포 얘네들 잘하는데 5분이나 걸리는데?
한 번에 자라기 구매 완료.
현질의 힘! 오!
얘들 엄청 센데?
그러게?
브레인롯들 다 입구컷 당하고 있어.
오, 진짜.
근데 딱히 신화 언제 나와 이거?
일단 저 전광판에는 220마리 안에 나온다고 돼 있어.
한 6초에 한 마리 나오니까 200.
오, 전설이야, 전설!
오, 과연 이 녀석은 몇 방 컷일 것인가?
오! 한 10방 때려야 되지 않을까?
과연, 오 뭐야?
오?
아, 녹아내렸어. 바나니타 나와.
자, 다시 교체 타임!
자, 설치. 얼마야? 초당 37원. 애매한데?
신화는 다르지 않을까?
딱히 엄청난 걸 알아냈어.
뭔데?
이거 현질로 씨앗 사는 거는 재고 없어도 그냥 살 수 있어.
아까 제일 좋은 거 산 거 아니었어?
아니야, 제일 좋은 거는 미스터 캐롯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비싼 거야.
얼만데?
700 로벅스.
사지마 포!
힘! 이미 샀는데.
추석 용돈이 마이너스잖아!
괜찮아, 타키가 맛있는 거 사주겠지 뭐.
나 이번에 할머니 댁 안 가는데?
아, 갔다 오셈.
아, 왜?
어거지로라도 갔다 오셈. 자, 그건 그렇고 이거 씹어보자.
Go go!
자, 좋았어. 가 아니야, 30분이나 걸려.
포, 그만해!
현질의 힘! 빨리 자라기 구매 완료.
포! <laughs>
아, 뭐야, 이상한 녀석 나왔어.
포, 도대체 여기에 얼마를 쓴 거야?
괜찮아, 신화만 잡아서 배치하기만 하면. 타키 엄청난 걸 알아냈어.
어? 뭐?
최고급 두뇌 장착이 이거 제일 좋은 거 순서대로 그냥 배치하는 거였어.
아, 응.
아하, 이거는 아, 상점에 팔 때 빼고 파는 거 그런 거구나.
포포포포, 나왔어, 나왔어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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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, 신화 봄바르디로 크로코디로.
여기!
자, 과연 잡아 얘들아!
대박!
절대 놓치면 안 돼!
오!
아, 왜 이렇게 쉽게 잡혀? 이거 불안한데?
아이, 포가 너무 센 녀석을 배치해놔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래도 엄청나게 주겠지? 이거 신화잖아.
어, 그러니까.
이제 배치하기만 하면 초당 몇만 원씩 들어올 것이.
자.
220원? 나 안 해.
아니, 포!